안녕하세요. 조은터TV 김종수입니다. 제가 오늘은 밀양 최고의 전원주택 단지, 산이 바로 접해 있으며 시원한 전망, 그리고 국유지 200평을 덤으로 가지고 온갖 유실수와 꽃, 채소를 재배 중인 정말 괜찮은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매물 위치는 밀양시 산외면입니다. 예, 토지 면적은 991제곱미터 300평입니다. 그리고 국유지가 200평, 예, 바로 옆에 접해 있습니다. 예, 건축 면적은 100제곱미터 30평입니다. 그리고 황토방 10평, 예, 편백나무 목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 예, 건폐율 20% 나옵니다. 교통은 승용차를 이용하셔야 되며 밀양 IC에서 한 10분 정도 걸립니다. 예, 진입도로 아주 좋습니다. 충분히 넓습니다. 특징으로서는 산이 바로 접해 있으며 시원한 전망, 그리고 국유지 한 200평을 덤으로 가지고 있는 아주 멋진 전원주택입니다. 예, 기타 밀양 최고의 전원주택 단지, 힐링하기 너무 좋습니다. 예, 매매 가격은 5억입니다. 예, 충분히 어느 정도 조정이 가능합니다. 네, 전망과 진입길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을 설정해 두시면 조은터TV에서 제공하는 실시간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영상 밑에 빨간색 구독 글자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예, 집으로 들어온 모습입니다. 예, 주택의 외관을 잠깐 보여드렸네요. 예, 돌담 사이로 여러가지 꽃들이, 식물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아주 정성스럽게 한 6년, 7년에 걸쳐 주인장께서 아주 고생을 하면서 저렇게 예쁘게 만들어 놨습니다. 봄에 되면은 아주 이쁘게 꽃이 자라고 합니다. 예, 이제 계단을 통해서 이제 우드 데크로 들어왔습니다. 예, 밑에서부터 한 1m 50 정도 높여서 이 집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이 집은 동네 끝에 있고 또 산에 바로 접해 있습니다. 그런데도 다시 1m 50 정도를 높여서 지었기 때문에 아주 전망이 최고로 좋습니다. 저기 산을 한번 보시죠. 예, 자연생 소나무 바로 내 정원에 내 앞에 바로 있습니다.
예, 전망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본주택의 바로 앞에 이렇게 텃밭이 있는데 텃밭도 상당히 큽니다. 전체 본주택의 주인장께서 지금 농사를 짓고 있는데 무, 배추, 상추, 대파 등 농사를 지어 가지고 이웃들하고 갈라 먹고, 예, 친척들한테도 나눠 먹고 이렇게 한답니다. 예, 아주 좋습니다. 여기도 돌담 사이로 정말로 정겹게 꽃들이 피고 봄이 되면 더 좋습니다. 예, 여기는 밀양 IC에서 한 7분, 10분 정도 걸립니다. 예, 주택의 외관을 보여드리고 있네요. 예, 너무 돌담 사이로 너무 정겹게 잘 해놨습니다. 주택의 외형입니다. 예, 전망이네요. 본주택에서 본, 저리 밑으로 본 전망입니다. 본주택은 밀양 IC에서 한 7분 걸리는데 전체적으로 부산, 울산, 김해, 창원에 계신 분들 한 50분 정도 하면 됩니다. 예, 이제 그 우도 데크를 지내서 국유지 토지 한 200평 정도 되는 그쪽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쁘게 지금 관리를 해놨습니다. 꽃도 심어놓고 여러가지 나무, 체리나무, 사과나무, 자두나무 등 여러가지 나무도 키우고, 요거는 꿀뚝입니다. 꿀뚝. <laughs> 예, 황토방에 불 떼는 곳이 꿀뚝입니다. 한 국유지가 한 200평 정도 이렇게 갖고 와서 쓰고 있습니다. 이거는 완전히 제 땅 한 가지입니다. 명지고 제 집에 바로 붙어 있는 땅입니다. 주인장의 손정성이 아주 물씬 묻어나는 그런 주택입니다. 예, 여기 아궁이에서 여러가지 요리도 하고 이렇게 합니다. 밀양 IC에서 한 7분 정도, 8분 걸리고, 또 지금은 저 울산에서 함양하는 고속도로가 생기기 때문에 울산에 계신 분들 바로 오시면은 막 한 4, 50분 하면은 본주택에 도착할 수가 있습니다. 본주택은 밀양 최고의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밀양 최고의 전원주택 단지. 아시는 분은 다 아십니다. 예, 저기 산전방 너무 좋습니다. 산전방. 그리고 본주택은 제일 위에 있기 때문에 전망 뭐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예, 여기는 지금 황토방으로 들어갑니다. 황토방 한 10여 평 정도 되는데, 아, 진짜 저쪽 그 나무 문 있는 쪽으로 들어가면 거기서 이제 아궁이 불을 뗍니다. 나무도 상당히 많이 해놨습니다. 주인장께서. 예, 목구조로, 전체 목구조로 지어져 있습니다.
예, 황토로 건강을 생각해서 정말 방바닥이 많이 눌었습니다. 뜨끈뜨끈한 황토방. 예, 여기가 이제 아까 국유지 한 200평 정도 되는 그쪽이고, 요 황토방에도 별도로 이렇게 <clears throat> 욕실이 되어 있습니다. 욕실도 아주 깨끗하고 이쁩니다. 욕실이 아주 깨끗하고 이쁩니다. 황토방, 예, 한 10여 평 정도 됩니다. 황토로 칠해져 있고 또 재료는 목구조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제 황토방을 다 보시고 이제 본주택의 그 외국 스타일로 되어 있는 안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현관에서 저 밖을 본 모습입니다. 아, 너무 좋지 않습니까? 현관에서 저 밖을 본 모습. 예, 여기는 주방이네요. 주방도 한 6년 정도 됐지만 싱크대 아주 깨끗합니다. 예, 색깔도 좋고. 예, 여기는 안방입니다. 방도 크기 때문에 12자 농이 들어가 있습니다. 안방에서 이 그 창문을 통해서 저 밖을 본 모습입니다. 예, 창문을 통해서. 전망 너무 좋습니다. 밀양 최고의 전원주택 단지. 예, 여기는 이제 방을 보고 이제 거실로 나왔네요. 예, 거실입니다. 예, 이제 욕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욕실 아주 깨끗합니다. 욕실도 상당히 크고 깨끗하고 그렇습니다. 손볼 것이 전혀 없고 그렇습니다. 그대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전체 방은 2개, 황토방 하나, 그렇게 해서 방은 전체 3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욕실. 예, 여기는 작은 방입니다. 예, 작은 방. 작은 방도 사실 상당히 큽니다. 예, 여기 이제 저 방에서 저리 입구 쪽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네요. 예, 입구 쪽입니다. 예, 산 속에 있다고 볼 정도로, 예, 산에. 여기 끝집이기 때문에 그 위로는 집이 없습니다. 예, 여기는 거실입니다. 예, 거실. 거실은 그렇게 크지도 않고, 예, 적당한 크기입니다. 예, 적당한 크기. 거실에서 이제 저기 안방, 그리고 저기 이제 부엌, 예, 조개가, 예, 욕실이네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대충 대략적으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예, 목구조로 이렇게 지어져 있습니다. 저기 전망 너무 좋습니다. 밀양 최고의 전원주택단지, 산속 힐링을 할 수 있는 그런 동네 끝집, 목구조 황토로 너무 잘 지어져 있습니다. 정말로 이런 집이 보기 드물게 좋은 집입니다. 전망 너무 좋습니다. 힐링할 수 있는 그런 곳. 은퇴 후에 조용히 텃밭 농사하며 정착하실 분 적극 추천드립니다. 여기는 부엌 옆에 있는 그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에도 저렇게 이제 싱크대가 작지만 되어 있고, 예, 그렇습니다. 다용도실입니다. 예, 이제 다시 집 밖을 나왔네요. 집 밖에서 다시 이제 저쪽 황토방과 저쪽 그 국유지 200평 정도 되는 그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아주 좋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최선을 다하는 조은터TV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